안녕하세요, 솔장군입니다. 오늘 열어볼 건 바로 이 박스인데요. 이 박스 한번 열어볼게요. 아, 이게 뭐냐면 제가 타이니빌에 들어갔더니 몰린타 복주머니라는 게 있었어요. 그거를 시켜봤거든요. 그게 몰린타 네 가지 피규어를 랜덤으로 받는 건데 포장이 이렇게 그냥 박스에 들어있네요. 저는 복주머니라길래 뭔가 또 다른 포장을 한번 해주실 줄 알았는데 그냥 이렇게 박스에 들어있었습니다. 몰린타 복주머니에서 나온 거는 몰린타 목장 시리즈, 몰린타 캠퍼스 시리즈 두 개가 들었고 몰린타 마녀를 찾는 시리즈 한 개가 들어있습니다. 저는 이미 캠퍼스 시리즈에서 두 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중복만 안 나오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이 포장지를 뜯어보고 얘기를 해볼게요. 자, 이렇게 포장지를 뜯어봤는데요. 뭐부터 열어볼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몰린타가 이렇게 이등신인 것도 좋지만 몸이 좀 더 길어진 버전의 몰린타를 좋아하는데, 그러면 이 짧은 것들부터 뜯어볼까요? 그럼 먼저 제가 아무 정보가 없는 몰린타 Who is Little Witch 시리즈 뜯어볼게요. 정보는 이렇게! 제 위시를 뽑아보자면 페인터와 이 메인 아트, 그리고 여기 보스, 이 세 개가 제 위시고요. 만약에 베이커가 나온다면 이건 선물을 하고 싶습니다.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카드를 안 보고 열어볼게요. 일단 무게추. 음, 포장지부터 볼게요. 포장지가 굉장히 귀엽죠? 마녀를 찾는 시리즈다 보니까 이렇게 유령이 한가운데 있고 뒤에도 똑같아요. 그러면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제발. 뭔가 파츠가 부품이 있는 것 같고, 아, 발판? 발판이 보이는데? 하나, 둘, 셋! 오! 운동하는 몰린타가 나왔네요. 이렇게 발판과, 이건 뭐지? 엄청 작은 공인지 유령인지가 나왔거든요. 한번 열어볼게요. 이렇게. 이거는 뭐지? 아, 그냥 옆에 세워두는 건가 봐요. 어머, 잃어버리기 딱 좋은. 몰린타 플레잉 베이스볼 앞모습, 옆모습, 뒷모습, 옆모습. 위에서 보면 이렇게 있고요. 몰린타에 M이 적혀 있습니다. 야구공 모양을 한 유령이 있어요. 너무 작아서 잡힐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생겼답니다. 카드는 이렇게. 그 다음으로 목장 시리즈 열어볼게요. 음, 여기서도 위시랑 worst를 골라봅시다. 제 위시는 모우모우와 해피밀커, 그리고 빨간 보자기를 두르고 있는 애도 예쁘네요. 그리고 worst는 없는데, worst는 이 동물들은 제가 좋아하는 귀여운 동물들인데 이 동물들은 별로 안 귀여운 것 같아요. 토끼 인형을 좋아하긴 하는데 아무튼 worst는 이걸로 한번 열어볼게요. 무게추. 포장지 너무 예뻐. 포장지 너무 예쁘죠?
이것도 발받침 같은 게 나왔고요. 어? 스포당했다. 어, 뭐지? 붓을 들고 있는데? 하나, 둘, 셋. 아! 얘도 거의 삼순이었어요. 얘도 나쁘지 않아요. 제가 그림 그리는 거를 좋아하기 때문에. 어머, 이거는 발판도 모양이 사과 모양이에요. 이거는 붓 파츠가 하나 나왔는데 이거는 손에 꽂아주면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음, 예쁘다. 페인팅걸 앞모습, 옆모습, 뒷모습, 옆모습. 모자부터 볼게요. 모자를 보면 페인트가 막 여기저기 묻은 느낌이 나고요. 옷도 자세히 보면 흰 셔츠에는 물감이 묻어져 있고 분홍색 멜빵을 입고 있는데 멜빵 하나가 버클이 풀렸어요. 그 안쪽으로는 분홍색 물방울 무늬 패턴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엄청 섬세하죠? 그리고 노란 색깔 붓, 페인트 통에도 노란색이 들어가 있어요. 연보라색 머리에 전체적으로 무광입니다. 한번 발판에 끼워볼게요. 음, 예뻐. 이렇게 페인팅걸 포토카드. 제가 갖고 있는 몰린타를 가져와 봤어요. 이게 원래 제가 갖고 있는 몰린타인데 이 몰린타 말고 다른 몰린타가 나와줬으면 좋겠습니다. 중복은 안 된다는 말이에요. 이거를 비닐 포장을 뜯고 위시를 골라봅시다. 이렇게 총 여섯 종의 시크릿 두 개. 제가 가지고 있는 건 스쿨 아이돌이라는 걸 가지고 있고요. 여기서 뽑아보는 제 위시는 사 번 일러스트레이션이나 육 번 어떻게 읽는지 모르겠네요. 엑스와이는 러브래요. 그리고 첫 번째 프레시걸, 두 번째 필로소피. 굳이 안 가지고 싶은 거는 삼 번 셀프 스터디가 안 갖고 싶어요. 그리고 최악은 스쿨 아이돌이 또 나오면 안 된다는 거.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포장지는 심플해요. 뭔가 편지 봉투 같죠?
아, 제발 중복만 나오지 말아라. 진짜 제발 제발 제발. 하나, 둘, 셋! 어, 중복 아니다. 어, 다행이다. 아, 아, 중복 아니다. 근데 제가 제일 뽑기 싫어했던 worst가 나왔어요. <laughs> 아, 좋아해야 돼 말아야 돼. 셀프 스터디 앞모습, 옆모습, 뒷모습, 옆모습. 얘는 전체적으로 무광에 흰색 베레모를 쓰고 있고 검은색 머리끈으로 양갈래를 한 베이지색 머리입니다. 파란색 니트를 셔츠에다가 레이어드해서 입었고 여기 안에는 무언가를 마시고 있는데 아마 하얀 걸로 봐서 우유 같죠? 아닌가? 빈 컵에 아메리카노를 받으러 가는 건가? 이렇게 멜빵을 입고 있는 몰린타가 나왔습니다. 사실 근데 중복만 아니었으면 돼가지고 꽝은 없었어요. 그럼 나머지 하나 중복을 피해갈 수 있을 것인지 열어보겠습니다. 아, 제발 중복만 아니면 돼, 중복만 아니면 돼, 중복만 아니면 돼. 하나, 둘, 셋!
까꿍.
<laughs> 아, 이러지 마. 거짓말. 아, 맞다. 셀프 스터디 포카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 아이돌이 두 명이나 있어요, 저희 학교엔. 쌍둥이인가? 쌍둥이가 이렇게 트윈룩을 맞춰 입은 건가? 하, 어떻게 이럴 수가. 앞모습, 옆모습, 뒷모습, 옆모습. 보시면 베이지색 빵모자를 쓰고 있고 똑같이 유광이에요. 이 시리즈가 아마 다 유광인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양갈래로 머리를 묶고 있고 안에 체크 셔츠에 과잠 같은 걸 입고 있는 몰린타. 이렇게 아이돌이 두 명이 되었습니다. 제가 아이돌이 된다는 소리. 짜잔! 이렇게 정리를 해보았고요. 이렇게 보면은 오늘은 운이 좀 나빴던 것 같아요. 위시가 하나도 나오지 않았고 제가 worst라고 뽑은 것도 나왔기 때문에 게다가 중복까지. 오늘의 운은 약간 좋지 않았다. 하지만 자고 일어나면 내일이니까요. 내일의 운은 또 다르겠죠?
그럼 여러분 영상 어떻게 즐겁게 보셨을까요? 앞으로도 더 즐거운 영상 많이 찍을 테니까 솔장군 많이 사랑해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